자, 오늘 가져온 차량은 스포티지 더볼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21년식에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열선 통풍 스마트키, 차선 이탈 전방 추동 방지까지도 들어가 있는 성능상 무사고 차량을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1,000만원대 중반 정말 좋은 가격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가져온 차량은 스포티지 더볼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 21년식에 8만 킬로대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라 아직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이 더볼드 차량 1,000만원대 중반으로 또 보시면 열선 시트랑 정품 내비 후방까지 찾을 수 있어요. 근데 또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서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 이 차량은 열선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유보 내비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전방 추돌 방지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더더욱 만족스럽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외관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 이 스포티지 더볼드 차량은 스포티지 4세대랑 어떤 부분이 좀 다르냐, 앞에 뭐 범퍼 그릴 부분들만 조금 다릅니다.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크게 다른 부분들은 없어요. 근데 저희가 차량을 판매하면서 항상 스포티지 4세대에서 더볼드 외관만 살짝 바뀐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그 다음 세대 더볼드 차량을 사는 게 좋다, All New 카니발이면 또 더 뉴 카니발 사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다음 페이스리프트가 살짝 이 정도만 바뀐 정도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은 저는 그 차량은 더 완성도가 더 높게 나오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항상 드려요. 근데 이 차량은 21년식 더볼드 차량이라 스포티지 4세대보다 더 완성도 있게 나온 차량이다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외관상 한번 봤었을 때 더볼드 차량은 좀 더 날렵해 보이면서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범퍼 쪽이랑 이런 그릴 부분 쪽에 실버 크롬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더욱 이뻐 보이는 그런 느낌 보여주고 있으면서 할로겐 램프 들어가 있지만 auto high beam assistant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이렇게 본넷이라든지 범퍼 쪽 봤었을 때 짜잘짜잘한 돌방 같은 부분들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딱 봤었을 때 빛 반사에서 봤었을 때는 크게 흠잡을 거 없어 보일 정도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조수석 측 앞쪽 휠 상태로 한번 넘어오시겠습니다. 17인치의 날렵한 휠 들어가 있고요. 여기 휠 상태는 깔끔하면서 좀 날렵해 보이는 그런 휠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60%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중형 SUV에서, 국민 중형 SUV에서는 항상 인기가 많죠. 뭐 스포티지, 투싼에서 거의 뭐 항상 이렇게 싸우는 것 같은데, 이 스포티지 차량은 많은 분들이 또 인정을 하실 겁니다. 잔고장도 많이 없으면서 스포티지 차량은 정말 국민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많이 찾아주시는 차량이라서 제가 또 말씀드릴 건 크게 없을 것 같은데, 이 확실히 중형 SUV 차량이다 보니까 뒷좌석 공간감, 트렁크도 굉장히 여유롭게 사실 수 있는 차량이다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측면 부분 봤었을 때 오우, 야, 이 정도도 깔끔하네요. 뭐 살짝 여기 살짝 부분들 들어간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시면 여기 살짝 휠 상태는 여기 살짝 부분 있는 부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후면 부분으로 넘어오시면 이 후면 부분도 살짝 라이트만 살짝 달라요. 그러니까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스포티지 4세대랑. 자, 보시면은 뒷좌석에는 크게 흠잡을 게 없을 정도로 깔끔한 상태입니다. 뒷좌석에 이게 여기 트렁크 공간은 뭐 돌리 튀기는 부분들도 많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 부분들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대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면, 야, 이 정도면은 아주 여유롭죠. 뭐 6대4까지 폴딩 하면은 뭐 키 조금 그렇게 크신 분들 아니면은 차박까지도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여기 수납 공간 들어가는데 이렇게 늘면 더 수납 공간을 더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 아주 여유롭고요. 그대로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봐보시면 여기 상태는 깔끔합니다. 휠 상태 깔끔한 거 저희 영상으로 보여드리고요. 이 측면 부분도 근데 이 차량을 직접 오셔서 보시더라도 크게 흠잡을 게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컨디션 양호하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측 앞쪽 휠 상태는 여기 가쪽에만 살짝 긁힌 흔적 조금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핸들 좌측부터 설명드리면 왼쪽에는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일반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과 여기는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데 라이트가 보시면 auto high beam assistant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경고등 뜬 거는 주간주행등 지금 안 나와서 그건 제가 수리할 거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에서도 이렇게 운전자 보조 들어가면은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안전, 차로 이탈 방지, 능동 보조랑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이런 것까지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전방 추돌 경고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좌측에 보시면 차선 이탈, 오토 스탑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만 쓰시더라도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 가능한데 그래도 서운하지 않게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넘기시면은 뭐 여기서 내비 메뉴, 뭐 자연의 소리까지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 그 다음에 블루투스 당연히 뭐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얘가 원래 거의 또 1열 운전석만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동승석까지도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열선 핸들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저희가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 이렇게 컵 홀더, 그 다음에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경사로 제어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 근데 또 이런 실내 공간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런 실내 공간 자체가 깔끔합니다. 딱 봤을 때 이런 막 찢어지는 현상 그런 부분들도 많은데 이 정도면은 진짜 딱 직접 보시더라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했다 생각하실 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앞쪽에도 이렇게 책자 들어가 있으면서 수납 공간 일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위에 보시면 아쉽게도 차키는 하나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으면서 유보 시스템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확실히 중형 SUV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2열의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2열이 공간을 이렇게 이 시트 조절이 가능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누워서, 와, 이 정도면은 거의 한 45도 눕는 것 같은데? 야, 이 정도면은 진짜 많이 눕는 것 같아요. 거의 제 각도 보이시죠? 이 시트 이렇게 넘어서도 굉장히 좀 많이 누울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ISOFIX도 들어가 있으면서 2열에는 거의 사람이 안 탄 정도의 시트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21년식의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스포티지 더볼드 차량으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1000만원대 중반에 보증까지도 남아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정품 내비 후방, 그 다음에 차선 이탈 전방 추돌 방지까지도 챙겨갈 수 있는 이 차량은 정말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가격도 괜찮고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으니까 더욱더 믿고 가져가셔도 되실 만한 차량이고요. 지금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1,590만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성능지 다 띄워드릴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혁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